박준규의 브리핑 육, 내일신문 박준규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준비한 내용이 떨어지는 대통령 지지율, 이거를 첫 아이템으로 가져오셨어요.
예. 그 지금 추세적으로 보면 민주당과 대통령의 지지율이 좀 하향 쪽으로 가닥을 잡아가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일 정도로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요.
음, 예, 완만하게 이렇게 좀 가고 있죠.
이게 그렇죠. 이 오차 범위 내에요. 그때그때 따지면.
음, 예, 예,
그런데 아, 최근 몇 주를 쭉 지켜보면 그렇고요. 특히 이제 갤럽뿐만 아니라 다른 매-, 언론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 나오는 것도 좀 떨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대통령 지지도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럽다.
예. 제가 알기로 지금 역대 이 같은 기간에 역대 대통령 중에 아마 제일 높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예, 예.
가장 높은 건 아닌데요. 상위권이에요. 거의 그 다른 데도 뭐 조금 비슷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아, 예전에 김영삼 대통령이 좀 높은 편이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보면은, 어, 이렇게 높게 형성이 돼 있는 것 자체가 상당히 그 이례적일 정도로 아, 탄탄하게 밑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인데, 추세적으로 조금 떨어지고 있다는 그런, 아, 분위기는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렇군요. 아, 또 이제 뭐 조사를 했는데 만약 내일 국회의원 선거일이라면 귀하는 비례대표 정당 투표에 어느 정당에 투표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라고 질문하니까 민주당 삼십사 퍼센트, 자유한국당 이십사 퍼센트, 정의당 십이 퍼센트, 바른미래당 사 퍼센트, 새로운 보수당 사 퍼센트, 대안신당 일 퍼센트. 민주당이 어떤 여론조사에서는 거의 뭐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뭐 리얼미터 쪽에서 특히 이제.
예.
근데 지금 이 뭐 요거는 이제 갤럽 쪽 조사긴 한데 어쨌든 좀 많이 낮아요.
예. 그리고 특히 여기서는 비례대표 정당 투표라는 단서가 붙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전히 지금 현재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실시된다는 걸 알고 계시고, 그래서 민주당이, 어, 비례대표 투표를 하더라도 이게 사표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정의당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군요.
현재 보면 삼십사 퍼센트, 정의당이 십이 퍼센트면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
그러게요. 지금 정의당 뭐 지지율이 조사마다 다르지만 한 뭐 오, 육 퍼센트에서 뭐 많으면 칠 퍼센트 뭐 요 정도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것은 충분히 그 앞으로 그, 그 한 백 일 가까이 남은, 아, 이 구십 일 정도 남았는데 이 선거 때 이러한 현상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예. 그렇군요. 만약에 이, 만약에 현재 그냥 요거대로 한다라면은 뭐 이제 지역구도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비례만 보면은 의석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예. 어, 뭐 그 이 비례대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도입됐기 때문에 아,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서른 석을 캡을 씌워서 서른 석만 적용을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이 서른 석 안에서는 한국당과 민주당이 의석을 갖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어렵다. 예.
예를 들어서 아, 민주당이 지역구에서 백 석만 가져도 이 삼십삼 퍼센트를 이제 확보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비례대표 지지율이 그 이상 나와야 한 석이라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아, 비례대표 지지율이, 그러니까 민주당이 백 석은 훨씬 더 얻을 것 같고, 지금 뭐 상식적으로 보면은 뭐 최소 백삼십 석 뭐 이 정도를 예상을 만약에 한다라면은 최소한 비례대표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나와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 그래야 이제 한 석이라도 그 다음부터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챙길 수 있는 거군요.
예, 그러니까 지금 거의 자유한국당과 민주당은 한 석도 삼십 석 안에서는 한 석도 못 얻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그럼 나머지 열일곱 석 가지고, 어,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아, 음, 음, 예,
그걸로 현재 민주당 삼십사 퍼센트 받았다고 생각하면 민주당 일곱 석을 갖게 됩니다.
그렇군요. 어찌됐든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것이 좀 다당제, 여러 소수 정당들이 국회에 진출할 수 있게 좀 유리하게 제도가 변경이 된 거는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정의당이 많이 수혜를 볼 테도, 그 외에도 뭐 이를테면은 지금 뭐 윤곽이 드러나진 않았지만은 뭐 안철수 신당이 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여러 정당들이 들어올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 지금, 음, 가장 그 유리한 정당은 아, 우리 공화당 일 가능성이 아, 높다는 평가가 있었어요.
음. 아, 우리 공화당이요?
왜냐하면 한국당의 비례대표, 비례 투표하고 싶은 사람은 대부분 다 우리 공화당을 찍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민주당은 정의당을 찍는 거죠. 민주당 지지자들은.
음.
그런 방식으로 제이의 진보 보수 진영의 정당이 상당한 득표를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뭐 자유한국당은 비례위성정당을 아직도 포기는 안 한 것 같은데, 당명을 바꿔서라도 지금 뭐 어떻게 하겠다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사실 민주당이 좀, 아, 좀 불리해요.
예, 예.
아무래도 그쪽으로 많은 그 지지가 갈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한 열 석 정도는 확보할 수 있거든요.
예. 어,
그렇게 되면은 민주당부터 출발점이 달라지죠.
그렇군요.
지난 그, 아, 이십 대 총선 결과 한 석 차이였거든요.
예. 예, 예. 한석 차이.
그러니까 이 열 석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크고, 어, 이, 이것을 극복해내기는 또 쉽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음. 그렇군요. 뭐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어, 한국갤럽에서 조사를 했죠. 항 차기 지도자 선호도가 나왔는데 뭐 그냥 압도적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현재는 이낙연 전 총리가 어, 이십칠 퍼센트에서 요게 이제 최근 거는 이십사 퍼센트로 약간 떨어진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어, 어쨌든 근데 뭐 군계 일학이에요, 현재로서는.
그 차기 지도자라고 하면 이제 차기 대통령을 묻는 그런 질문인데, 이게 이제 물을 때 과거에는 아, 사람 이름을 쭉 이야기를 했어요.
예. 예.
그런데 이번에는 그냥 빈 공간 쓰시오.
알아서 찍어라, 알아서.
어, 그냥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어, 많은 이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인지도가 높은 사람이겠죠.
음.
현재 인지도가 가장 높은 사람.
예.
자연스럽게 이낙연 어, 의원이 이낙, 이낙연 전 총리가 됐고, 그 다음에 황교안 어, 대표가 구 퍼센트, 안철수 전 대표가 사 퍼센트, 이재명 삼 퍼센트고, 눈에 띄는 게 역시 윤석열이었어요.
음. 음. 윤석열 일 퍼센트.
일 퍼센트. <laughs>
어쨌든 후보군에 있네요. 그러니까 주관식으로 물어봤음에도 후보군에 있, 있군요.
그렇죠. 만약에 주관식이 아니었으면 후보군 자체를 안 넣었겠죠.
예. 안 넣겠죠. 예.
그런데 그냥 이야기하라고 했을 때 윤석열을 일 퍼센트 이야기했다는 얘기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어, 말을 했다는 거고요.
아. 백 명 중에 한 명은 윤석열을 떠올렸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리고 어, 느낌상 보면 아, 윤석열 총장이 대권 욕심이 있나?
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는 얘기일 수도 있죠.
음. 오히려 저는 조국 전 장관이 없는 게 좀 약간 신기하네요.
음, 그런,
워낙 그 인지도 면에서는 뭐 지금 타의 추종을 불허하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이제 사실 그 조국 장관이었을 때만 해도 사실 대권 주자 이야기가 나오긴 했었는데 아직은 그거에 대해서 완전히 클리어가 안 돼가지고 어, 후보군에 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재판이 뭐 걸려있는 게 많아서 아직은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예.
대통령 지지율 같은 경우에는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질러서, 어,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죠. 에, 이것은 뭐, 아, 골든 이 크로스 자체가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오차범위 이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지고 어떤 상황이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추세적으로 좀 떨어지는 것은 좀 아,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는 대목이고요.
예, 예. 음, 음, 음. 그렇군요.
왜 떨어졌을까 보면은 뭐 전반적으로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다 이런 부분들이 깔려 있을 테고, 어, 그 다음에 이 검찰 개혁에 대해서는 사실 의견이 좀 많이 분분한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아, 지지하는 쪽에서는 잘했다는 의견이 많았고요.
음.
더 많아졌고요. 어, 좀 바-, 비판적인 데서는 못했다. 이 부정평가할 때 좀 많이, 아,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아, 이 검찰 개혁 부분이 좀 작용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렇군요. 리얼미터의 여-, 어, 이 주, 이 주 초에 조사에 따르면은 오차범위 내긴 하지만은 부정평가가 더 많았어요. 검찰 개혁, 그러니까 검찰 인사, 인사에 대해서.
그렇죠. 인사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뭐 어찌됐든 그런 국민들의 여론이 반영됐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다른 조사지만 이건 갤럽이지만 리얼미터에서는 이거보다 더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렇습니다.
거의 한 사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음.
그래서 어, 약간 어찌됐든 전체적으로 약간 대통령 지지율이나 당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율이 살짝 하락세에 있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 들어서 뭐 한국당이 좀, 어, 헛발질을 많이 안 하고 있고, 또 민주당이 또 한두 개씩 좀 뭐 좀 말썽 될 만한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 되는 대목 중에 하나죠.
다음에 우리가 얘기할 게 그건데 한 방에 훅 간다. 아, 이게 예.
이 한 방에 훅 가는 건, 어, 이 뭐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대목 중에 하나예요.
예.
왜냐하면 이 선거가 구십 일 정도 남았으면 이제, 이제 시작이라고 봐야 돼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언제 이 가장 위험하냐면 역시 총선 직전 삼월 말 사월 초에 에, 이, 어, 잘못된 뭐 비하 발언이라든가 뭐 행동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면은 그냥 무너지는 거죠.
예. 음. 예, 예. 예, 예. 음. 그러니까요. 최근에 이해찬 자유, 아니, 죄송합니다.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선천성 장애인은, 어, 의지가 부족하다라고 얘기했고, 그 전에는 우리 딸도 경력 단, 단절자인데 열심히 뭘 안 한다 하면서 다 뭐냐면은 영입 인재를 추켜 세우면서 칭찬을 하면서 그냥 칭찬만 하면 되는데 꼭 비교를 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예. 음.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결국은 감수성 문제이긴 하거든요.
음.
이제 그 이해찬 대표가 지금 거의 이- 일흔 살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 세대에서는 용인이 되겠지만 요즘같이 민감한 세대, 민감한 이 시, 시기에는 그런 것들이 다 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음. 예.
그런 측면에서 저런 이야기가 삼월 말이나 사월 초에 나오면 많은 지지자들이 어, 이 지지를 거부하거나 철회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선거에 임박하면 임박할수록 저거를 다시 수습할 기회, 시간적인 기회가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그 가장 유명했던 게, 가장 그리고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역시 정동영 열린우리당 의장의 노인 폄훼 발언, 육십, 칠십 대는 집에서 쉬셔도 된다라고 온 게 아마 선거 보름 전이었나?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거의 자유한국당이, 그때는 이제 한나라당이었죠. 그 노무현 대통령 탄핵으로 거의 빈사 상태였어요. 그래서 뭐 백석도 못 얻을 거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랬는데 그걸로 거의 기사회생했어요, 그때.
예, 예. 예. 그렇죠. 그냥 그런 방식으로 이 여론은 쉽게 쉽게 움직일 수가 있는 그런 아주 그 이 발화성이 높은 그런 말들이거든요.
음, 예.
그 안철수 대표 전 대표도 이 대선 국면에서 이 상승세 기류가 그 사립유치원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그게 꺾였어요.
예. 맞습니다. 사립유치원 관계자들이 있는 데서 그 사립유치원 편을 든다고 했는데, 어, 애기 엄마들, 소위 말해서 부모들의 이제 분노를 일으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단설 유치원, 예.
당시에 단설 유치원 문제였었는데 하여튼 예민한 부분을 아, 본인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야기를 툭 던진 건데 그것이 뭐 여론을 확 뒤집어 놓은 거죠.
음. 그렇군요. 어쨌든 뭐 어느 정당이든 이거는 진짜 말 한마디가 선거의 판세를 가를 수 있음을 좀 명심하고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 저도 그래서 제가 예상컨대 어, 삼월 말 사월 초에는 미세먼지가 가장 큰 적이다.
예. 아, 미세먼지요.
예, 그건 저기 이해찬 대표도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그렇죠.
이 미세먼지는 이 뭐 일반인들한테 아주 예민하기 때문에 삼월 말부터 사월 초까지 아주 그 짙은 미세먼지가 계속 나온다면 정부에 대한 심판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예.
그런 되게 작은 것들이라도 선거에서는 되게 예민하게 반응이 되니까요.
음. 예. 그렇군요. 하늘에 뭐 기도를 드려야 되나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뭐 준비를 해야 될 텐데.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안철수 대표가, 전 대표가 역시나 이번에도 일요일 날, 매번 일요일 날 들어왔는데 이번에도 역시 돌아오는 일요일 십구일 날 귀국을 하는 것으로 이제 정해졌어요.
예, 그렇습니다. 오후 다섯 시 현재는 티켓팅을 정확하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제가 아, 오면서도 확인해 보니까 다섯 시로 예정이 돼 있는데 변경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아.
근데 여하튼 오후에 오긴 하는데 인천공항에서 곧바로 기자회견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기자회견을 최대한 짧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일단은 본인이 메시지를 한 세 가지 정도 던지고 질문을 한 세 가지 정도 받고 그리고 바로 이동하겠다.
예. 음. 이동한다라는 거는 그날 또 부친 생일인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면은 저기 부산 쪽으로 내려간다는 얘기인 건가요?
예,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 안, 안철수 전 대표가 그렇게 아버지 생일을 많이 챙기진 않았다고 해요.
어. 아, 그래요? <laughs> 효자는 아니었네요.
예, 그래서 예, 제가 그 측근한테 듣기로는 그렇게 들었어요.
아, 어쨌든 예.
그래서 사실 이 십구 일 날 생신이라고 들어올 것은 애초에는 검토를 안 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생일 때문에 들어오지는 않는다는 거죠.
아. 아, 그렇군요.
어떤 전략적으로는 들어올 수 있으나 생일을 챙기기 위해서 어, 일정을 맞춰서 들어오는 건 아니다.
예, 예. 음, 그렇군요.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일요일 날 들어오는 거는 아무래도 그날 월요일 날 헤드라인을 장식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주요 뭐 이런 발표들도 굉장히 예, 일요일 날 많이 이루어집니다, 사실.
그렇죠. 그렇죠. 월요일 날 그 아침부터 이슈를 잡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그게 쭉 가니까요.
음.
그래서 안 좋은 건 금요일, 좋은 건 월요일.
음. 맞습니다. 예.
보통 언론 그 전략을 그렇게 짜죠.
금요일 오후 다섯 시 반쯤에 발표하면은요, 거의 묻힙니다.
예. 아, 아, 기자들 다 마감하고요.
<laughs> 예, 예.
집에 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그때 하면 또 욕도 먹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심지어는, 심지어는 이제 세종시에 있는 기자들은 이미 버-, 그 기차 타고 케이티엑스 타, 오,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어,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안 좋은 것들 발표를 하는 거죠.
<laughs> 예. 예. 예.
어, 그렇게 하면은 사실 묻힐 수밖에 없고, 또 요즘은 이제 일요일 날 신문이 안 나오잖아요.
음. 예, 그렇죠.
방송도 이제 좀 다르게 편성하고, 그러니까 이게 더 연결돼 이어지진 않는 거죠. 그런 분위기가.
음, 그렇군요. 자, 안철수 대표의 메시지가 뭔지 일단은 추정이 되는 게 뭐 어떤 게 있나요, 지금?
어, 지금 한 일곱 번의 메시지를 냈어요. 정말 많이 냈죠.
예, 예,
일월 이일 복귀 메시지부터 시작해서 어, 이, 그 지금 신간 나오는 독자들에게 주는 메시지까지 해서 일곱 번을 냈어요.
예, 예, 음,
그 네, 어, 일곱 번의 메시지 대부분이 현 정치에 대한, 정치 상황에 대한 비판, 그리고는 국가 대개조를 해야 된다.
예, 음, 예, 예.
그리고 의식을 전환해야 된다.
예.
이런 거였고요. 그런 측면에서 혁신과 또 개혁 이런 것들을 강조한 거죠.
음. 뭔가 근데 약간 추상적이에요. 국가 대개조, 의식개혁, 뭔가 예전에 뭐 구한말 <laughs> 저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예.
이거 약간 손에 그 잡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잘 안 잡히죠.
어.
그러니까 지금 사실 그 일 년 사 개월 있다고, 있었다고 하거든요.
예.
유럽과 미국에서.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주로 뭘 했냐면, 아, 특히 유럽 같은 경우에는 독일이나 어, 이런 그 선진국들에 가서 거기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제사 차 산업혁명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공부했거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보니까 아, 너무 우리나라는 뒤처져 있다.
예, 예. 음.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런 측면에서 많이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그것은 여기 계신 분들도 잘 알고 있거든요.
음.
그건.
음.
근데 예, 여기 계신 분들도 충분히 그건 잘 알고 있는데 굳이 거기까지 가셔서 그걸 알아왔는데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그렇군요. 예. 음. 음. 음.
이것을 과연 모레 내놓을 수 있을지 그게 이제 지금 관건입니다.
아. 손학규 대표는 당 그날 가나요? 공항에? 바른미래당으로 어쨌든 당적이 바른미래당이니까. 예, 예.
일단 그렇죠. 근데 처음엔 가려고 했어요.
예.
그런데 안철수 쪽에서 오지 마시라.
예. 아, <laughs> 왜, 왜, 왜 그런 건가요?
아, 일단은 음, 어떤 사람들은 또 이제 손학규 대표가 뜨면은 또 뭐 다른 것들로 해서 문, 이게 예, 마, 이 징크스.
예. 음. 음. 아, 손학규 징크스, 소위 말하는, 예.
그러니까 손학규 대표가 뭐 큰 건을 할 때마다 뭐 북한이 핵실험을 하거나 뭐 다른 그 큰 사고가 나거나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묻혀버렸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예. 어, 뭐 민생 대장정 나서는데 뭐 무슨 큰 사고 나고 막 뭐 대부분 이런 식이었어요.
그렇죠. 강진에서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예.
뭐 발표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래서 아, 그런 것들도 있을 테고 또 하나는 안철수 대표하고 지금 손학규 대표하고 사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어, 예, 예.
근데 두 분이 만나서 서로 껴안으면 뭐 그나마 괜찮은데 서먹서먹하게 옆에 서 있기만 한다면 오히려 안 오시는 게 더 낫다.
음, 음, 음. 그림이 안 좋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보수 대통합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안철수 대표는 보수 쪽에 안 간다, 대통합 안 하겠다라는 이제 그걸 밝힌 상황이고, 그럼 안철수 대표를 제외하고 나머지가 이제 해야 되는데 이것도 좀 만만치 않은 과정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결국은 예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한국당에서 뭔가 많은 걸 내놔야 이게 가능하거든요.
예, 예.
그 새로운 보수당 입장에서는 어 이거 흡수 통합되면은 우리 뭐 그냥 그 모든 걸 그냥 내주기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위기감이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그 지분이 우리한테 확실하게 뭔가를 줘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건데 한국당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입장인 거죠.
음. 박형준 위원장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을 토로를 했어요. 유승민 새로운 보수당 쪽에서.
그렇죠.
예.
어차피 이게 중요한 것은 그 한국당과 새로운 보수당의 통합인데 왜 가운데 있는 사람이 정권을 갖고 이것을 전반적으로 컨트롤하느냐 이거에 대한 불만이고 특히나 하는 것을 보니까 주로 한국당 입장을 많이 반영하는 게 아니냐 이런 오해도 있는 거죠.
예. 음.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이 새로운 보수당 입장에서 특히 유승민 의원 입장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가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현재 보고 있고요.
음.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아예 안 될 가능성이 더, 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보수 대통합, 뭐 소통합이든 대통합이든 통합이 안 될 가능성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는 거군요.
어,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거예요.
아, 예.
지금 안철수와 안철수 계의 생각이 서로 다른 것처럼 유승민과 유승민 계의 생각이 또 달라요.
음. 아,
안철수 어, 대표는, 전 대표는 신당 창당 가능성이 현재 높은 상황이거든요.
예.
그런데 안철수 계 의원들은 보수 통합 쪽으로 가고 싶어해요.
아,
본인들이 이번에 이십일 대 총선에 나갈 곳이
지역구가 또 있잖아요. 이분들 다 비례는 아니고 지역구가 있으니까.
그렇죠. 지역구를 찾았는데 대부분이 보수적인 데예요.
예. 그렇군요.
그래서 그, 그런 게 있고, 안철수와 안철수 계도 마찬가지예요.
음.
안철수, 아, 저기 유승민. 유승민 계와 유승민도, 유승민 의원은 자기가 정체성을 잡아야 되니까 자기는 어, 이 쉽게 들어가지 않겠다 이런 입장인데, 어, 유승민 계 의원들 입장에서는 지금 빨리 들어가서 자기가 후보가 돼야 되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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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많은 사람들이 강남과 또 영남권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것들 보면 이렇게, 아, 그래서 이제 한국당 입장에서는 유승민은 나중에 유승민 빠지고 나머지만 들어와라. 이런 전략도 지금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정말 뭐 많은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굉장히 많은 이벤트, 뭐 이슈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설 전주기 때문에 여기에 민심들 이런 것들이 그대로 또 상당 기간 영향을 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앞서 말씀하신 안철수 대표가 들어오면 이제 뭐 이 판이 계속 상당히 흔들릴 가능성이 있고요.
예. 음. 음.
그다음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인재 영입 다 끝났고 전략 공천지도 오늘 확정을 지었어요.
음.
열다섯 곳.
예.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군요.
예, 상당히 아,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흥미진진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유. 음. 진짜 총선, 아, 돌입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박준규의 브리핑 식스 내일신문 박준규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